도우시는 하나님이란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상황에서 의지할 수 있는 강력한 존재라는 의미로 특히 고난 중에 구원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구원을 얻게 될 것을 소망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46편 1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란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도우시는 하나님 고난 중에 있는 사랑하는 아들을 도우시사 지체하지 마시고 건져 주옵소서 시편 40편 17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도우시는 하나님, 주를 의지하는 사랑하는 아들을 도우시사, 악인들의 팔을 꺾어 주시고 구원해 주옵소서. 시편, 시편 14절, 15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신이이다.악인의 발을 꺾으소서.도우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도우시사 세상으로부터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이사야 50장 7절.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도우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도우시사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옵소서 시편 28편 7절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도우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도움으로 삼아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시편 146편 5절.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